자, 하늘이 이제 맑아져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자, 라이딩 시작합니다. 시작해. 자, 코블렌츠까지 어, 갈 건데요. 일단은 아까 비가 와가지고 엘츠성 잠깐 들렀다가 갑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네, 타고 갈 예정입니다. 자, 저쪽 건너편이 바로 모젤강이에요. 모젤강. 저 강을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자, 출발할게요. 갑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코블렌츠 코블렌츠 호텔까지 갈게요. 자, 보다시피 뭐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하고 비슷해요. 예. 지금 요 보이는 이 강이 모젤강입니다. 모젤강. 예. 이 강을 쭉 따라서 코블렌츠까지 가면 이 강이 독일의 라인강하고 만나요. 예. 그 만나는 그 지점에 약간 뭐 삼각주처럼 돼 있고 막 약간 유명 관광지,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서 묵을 거예요. 예, 일단은 노면은 젖어 있지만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하늘도 갑자기 맑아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자전거를 탈 수 있어서. 자, 안전하게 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저 끝에 보면 경사진면이 전부 다 포도밭이에요. 포도밭. 예. 자, 로제 와인, 예, 로제 와인을 여기서 생산을 많이 합니다. 아까 그래서 그 시내 그 아까 그쪽 기념품 샵에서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 각각 두 병씩 샀어요. 그리고 또 그 라인강 앞에 있는 리데스하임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 일명 참새마을이라고. 그 동네에도 옛날 젊은 친구들 많이 갔는데 요즘엔 잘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보다는 이곳이 어, 상권 측면에서는 어, 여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여기 독일 기차 선로입니다. 예, 도이치반. 예.
그 금방 기차가 하나 둘 셋 네 량짜리 지나갔는데 전부 다 기차를 아, 자전거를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표시가 다 돼 있어요. 어? 자, 여기도 다 와인, 와인 생산용 다 포도밭이에요, 포도밭. 예. 건너편 마을입니다. 어, 저 무슨 성이지? 아까 봤던 엘츠성은 아닌데, 예, 하여튼 성이네요. 저 위에 전부 다 다 포도밭, 포도밭. 예. 저 위에 산, 집 뒤에 저 언덕에도 다 포도밭이네요. 예, 전단지 포도밭이. 지금 자전거 도로 엔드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갓길 옆으로 붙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코블렌츠, 예. 코블렌츠 저까지 갑니다. 상당히 넓네요, 여기는. 예. 저 위에도 다 포도밭, 예. 싹 다 포도밭입니다. 저 일자로 딱 돼 있는 곳. 뭐죠? 등대인가? 등대일 리는 없겠죠? 어, 마을의 상징물인가 봐요. 허허, 캠핑카들이 많네요. 잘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강 따라서 잘 가고 있어요. 벤츠 버스네요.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이 전부 다 이 앞에 식당가인데 이 동네는 겨울철이라서 그런지 조용하게 다 문을 닫았네요. 음.
좌회전입니다.
아, 금방 로드 타고 가는 멋있는 남녀 한 쌍 봤는데 고프로 동작이 늘어서 못 찍었네. 자, 저 건너편 언덕도 다 포도밭입니다. 저 위에도 또 성이 하나 있네. 무슨 성인지 모르겠어. 어찌됐든 이곳은 뭐 성이 많은 곳이니까. 집들이 페인트를 칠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상당히 이뻐요. 나중에 집을 지으면 저도 이런 식으로 지을까? 오, 독일에서 비닐하우스 여기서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오, 비닐하우스 처음 봤어요. 아휴, 이 자전거 무거워요. 힘들어, 힘들어. 야, 뭐 바람도 없는데 요트 타고 가네. 어? 바람으로 가는 건가?
야, 바람이 반대 같은데요, 토 안에. 신기할세. 와, 리델스하임도 그렇긴 하지만은 리델스하임도 포도농사 경사지에 많이 짓긴 한데, 와, 여기가 더 심한 것 같아요. 와, 저 진짜 어떻게 올라와서 공사하지? 아, 모노레일이 있네. 모노레일이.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저렇게. 대박이네, 대박. 저렇게 경사진데 하는 이유가 햇볕을 잘 받게 하려고 그렇다네요. 예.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 짜증납니다. 아직 목적지까지 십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비가 내립니다. 일단 굵지 않은데 제발 비가 이렇게만 와줬으면 좋겠네요. 보셨죠? 기차 벽면에 자전거에 표식이 되어 있는 거. 이건 뭐죠? 아, 기차 저 위에 보면 연두색으로 자전거 그림 다 그려놨죠. 네. 우리나라는 자전거를 실으려면 그게 맞는 기차를 기다려야 되고 또 포장을 해서 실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냥 바로 자전거 채로 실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부러워요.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Oh my god. 어, 여기 공사하는데? 어쩔 수 없죠. 여기 가야죠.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공사 구간이라서 또 우회를 해야 됩니다. 또 마을길로 들어왔어요.
우회전입니다.
마을길로 들어와서 어찌됐든 동 길을 찾아야죠. 오케이. 와, 어떻게 저런데 산 위에다가 저런데 포도를 농사를 지을까요? 와, 참, 뭐 이런 데는 모르겠지만 저 보면 저게 이게 모노레일이 모노레일 모노레일 이걸 타고 모노레일 얘를 타고 저 위에까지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뭐 답이 나오겠습니까 이거? 아, 오, 저 위에 고각이 고속도로 같아요. 이게 아이고, 꼬마 금방 너무 귀엽죠? 야, 엄마가 앞에서 딱 타고 아들은 뒤에서 아주 폼이 멋집니다. 저렇게 어릴 때부터 애들을 튼튼하게 키우니까 뭐 다리도 길고 운동도 잘하겠죠. 우리 막둥이도 그렇게 키우려고요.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 뭐 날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 걸. 아쉽지만 이게 어딥니까. 그래도 좋아요, 좋아. 와, 저쪽 저 사, 저쪽에도 전부 다 포도밭이에요, 포도밭. 와, 대박 대박. 다 포도밭이. 어, 겨울에는 이태리나 이태리 쪽으로 한번 라이딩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고, 아, 여름에 스위스 쪽에 체르마트, 아, 그쪽에 한번 꼭 가고 싶네요. 엠티비 끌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댄싱을 치는데도 자전거가 무게가 있어서 나가질 않아, 나가질 않아.
뭐 와인과 표시된 그런 뭐지? 자, 저게 아우토반, 독일의 고속도로, 고속도로죠. 고속도로 아우토반 교각 도로입니다. 어우, 상당히 또 다리가 이렇게 멋있게 느껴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우리나라가 아니라서 그렇겠죠. 어, 앞에 사람 있네요. 자, 목적지 저까지 갑니다. 어, 아, 어, 독일 다리는 좀 교각과 교각이 되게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허허. 낙서꾼들 예술인가요? 우리나라는 포도를 옆으로 늘어뜨려서 받아내는데 얘들은 위로 위로 뻗어서 포도를 키우네요. 좀 방식이 특이합니다. 야, 포도밭 사이에서 이 길을 자전거 타고 갈 거라고 생각 못했네. 원래는 저 밑에 강 따라서 가야 되는데 그 아까 교량 밑에 터널이 공사 중이라서 진입 금지예요. 그래서 마을길로 해서 지금 우회길로 찾아가지고 가는 길이거든요. 포도밭이 끝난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애기들이네. 학교, 학교 갔다 집에 가는 거봐. 어, 서양 애들은 정말 어릴 때 보면 진짜 인형같이 되게 귀엽고 이쁜데 좀 고등학교를 가면서부터 약간은 좀 피부도 그렇고 되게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동네에 그냥 포도가 그냥 다 장식이 되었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저 앞에 깃발 꽂힌 데서 우회전인 것 같네요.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구글맵 좋네요. 뭐 동네 구석구석 길 다 가르쳐주네. 우리나라에서 안 되니까 문제지. 아, 여기가 아, 또 도로를 건너야 된다. 아, 오, 로드 자전거.
좌회전입니다.
오, 자전거 도로 나왔습니다. 다시 자전거 도로를 만났어요. 자전거가 정말 안 나가요. 정말 안 나가. 아, 어. 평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도 아무리 쉬라도 삼십 킬로미터를 못 넘어요. 못 넘어요, 자전거가. 아, 아이, 뭐 이제 그 마을이 그 마을이고 그 강이 그 강이고 뭐 그 포도밭이 그 포도밭이고 그 도로가 그 도로. 아, 이제 서서히 풍경이 지겹기 시작하네요. 똑같죠? <laughs> 역시 자전거 딱 보이니까 바로 서줍니다. 진짜 대한민국은. 저 앞에 이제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급한 우회전입니다.
네, 저 앞에 다리를 건너야 되거든요.
급한 우회전입니다.
아, 이리 와야 되나. 아,
삼백 미터 앞에서 살짝 우회전입니다.
후. 어, 좁다, 좁아. 좁아요, 좁아. 야, 많이 좁은데?
철교를 건너서 철교를.
살짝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아, 철교를 건너보네요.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살짝 우회전입니다.
구해서 노리 같은데? 이거 맞네. 아씨. 아, 아, 아까 저기서 빠지는 게 맞아요. 자, 왔는 김에 찍고 갈게요. 자, 요 철교를 건너왔어요. 네, 상당히 좁아요. 좁고. 아, 뭐 힘듭니다. 힘은 들지만 재미있어요. 아, 재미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타겠죠. 예.
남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살짝 우회전입니다. 살짝 우회전입니다. 사백 미터 앞에서 살짝 좌회전입니다.
이제 숙소까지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다 왔어요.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생활 자전거 이거 무릎 건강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뭐지? 학교인가? 유치원인가?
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인하우스. 예, 오늘 여기서 묵는 호텔입니다. 예. 와인하우스. 아, 이것은 이제 독일 현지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묵는 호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야, 깜짝 놀랐어요 지금. 어, 이거는 카본인데, 이거는 카본 휠이고 꼴라고입니다. 꼴라고. 야, 허사장님 좋아하겠네요. 꼴라고. 야, 근데 휠은 카본인데. 와, 신기합니다. 야, 이 호텔이 천팔백십 년도에 뭐야, 쉐헬 하여튼 뭐 쉐헬 뭐 가족이 네. 설립을 했고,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아 육십일 년도에 저 뭐야 저 하여튼 저 가족이 인수를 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호텔로 확장을 했다는 뭐 그런 얘기가 번역이 되네요. 예. 음, 이 호텔의 주인장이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건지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자전거 보관소도 있고 자전거 하여튼 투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가 봐요. 아, 이것도 갬성 자전거인데, 아, 이렇게 cleat shoes가 아니라 cleat shoes겠죠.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와. 아, 너무 시골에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오늘 레스토랑 운영 안 합니다, 호텔에. 그래서 지금 테이크아웃을 해가지고, 예, 사왔어요. 사와가지고 이렇게 오늘 조촐하게 먹습니다. 아.